자, 친구들 잘 지냈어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이 주일이라서 특별히 이렇게 선물도 준비하고 했는데 비가 오네요. <laughs> 그러니 제 마음에도 비가 오고 여러분들 마음엔 어떨런지 모르겠는데 제 마음엔 비 오고 하나님 마음엔 어떨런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말씀 들으러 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잠깐 율동하고 예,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내 안에 기쁨이 넘쳐요. 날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안아주세요. 꼭꼭 안아주세요. 다 같이 일어서서 사랑하시는 주님, 꼭꼭 안아주세요. 자, 비가 왼수네요. 비가 왼수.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내 안에 기쁨이 넘쳐요. 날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안아주세요. 꿈속에서도 꼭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꼭꼭 안아주세요. 나를 안아주세요. 꼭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꼭꼭 안아주세요. 꼭꼭 안아주세요. 아멘. 자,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오늘 아까 읽었던 말씀의 상황을 잠깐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쿵 저렇쿵 저렇쿵 이렇쿵 이런 곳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야. 그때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지. 야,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면 좋을까? 근데 거기에 어른들만 왔을까? 어른의 엄마 아빠도 왔겠고 어른의 아들 딸도 왔겠지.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한, 한 어머니께서 내 아들 딸들이 예수님한테 특별히 기도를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거야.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런 초짜 목, 초보 목사보다 예수님이 와서 여러분들에게 손잡고 기도해주면 더 좋겠지요. 그러니까 초보 목사랑 기도 안 할 거지? <laughs> 고마워. 잘 생각해서 대답했어. 자, 그런데 아무튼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특별히 손잡고 기도해주면 특별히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야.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지. 솔직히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어른들 예배 시간에 애들이 막 돌아다니잖아? 그럼 어떨 것 같아? 목사님 말씀이 머릿속에, 귓속에 안 들리겠지? 이 상황도 똑같은 상황이야. 아니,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아야야야, 어린아이, 그 가만히 있어. 괜히 나오면, 너 나오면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면 쟤도 나오고, 쟤도 나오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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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나온다고. 그럼 복잡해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오지 마. 가만히 있어. 자, 이 사람 행동 잘한 걸까, 못한 걸까? 못한 거지만 나름 듣다 보면 일리는 되잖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옆에 있는 아주 우리 막내 동생들이 까 하고 울어봐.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겠어? 솔직히 민소리는 없었지만 저번 주에 상황이 살짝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싹 듣는데 옆에서는 막 예, 네 그랬던 적이 있었죠. 자, 이러니까 여기 어른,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베드로와 그리고 그의 제자들이 이런 거야. 아예 나오지 마. 너 나오면 얘 나오고 얘 나오면 쟤 나오고 쟤 나오면 얘 나오고 얘 나오면 다른 거 다 나올 거야. 안 돼, 가만히 있어. 이러는 게 어쩌면 이해는 돼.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말을 한 거지. 어린아이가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야. 어떤 말씀을 했냐? 방금 전에 한 말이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이와 같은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어린이가 내 앞에 오는 걸 막지 마. 물론 예수님의 제자였던 이 베드로나 기타 등등 사람들이 잘못했다는 건 아니야, 솔직히. 질서 유지라는 건 필요하거든. 그렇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유치원이나 학교에 갔을 때 어, 학교 바깥으로 나간다고 치자. 그리고 선생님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 자, 친구 손잡고 두 줄로 짝지어서 걸어와요. 이렇게 얘기하지. 근데 만약 그렇게 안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 어떤 한 아이가 막 튀어나가서 차에 깡 하고 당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기 위해서 질서 유지라는 건 나는 또 필요해요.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은 질서 유지보다도 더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어. 뭐라고 말했냐? 우리가 아까 했던 말씀 있지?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못 들어간다. 즉 뭐냐? 어린이와 같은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아까 했던 질문. 하나님 나라는 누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까 뭐라고 얘기했죠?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야? 어린이 같은 사람이야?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뭐라고 써 있었지?
같은 사람.
어린이 같은 사람. 자, 예수님은 어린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 안 했어. 야, 너 어린이야? 그래, 천국 프리 패스. 통과. 이런 얘기를 안 했어. 근데 어린이 같은 사람을 이야기했지. 하나님 나라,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어린이 같은 사람이야. 만약에 우리 친구들 말대로 어린이면 다 들어갈 수 있다? 그럼 난 들어갈 수 있어, 없어? 그렇지, 어린이가 아니니까 딱 봐도. 그러면 저기 이제 막 중학교 들어간 우리 도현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중학교 들어가면 이제 어린이라고 안 하잖아?
청소년.
청소년이지. 도현이 천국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어린이만 들어가면 못 들어가요. 그게 말이 돼? 안 되잖아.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했지. 어린이 같은 사람. 자, 그러면 여기서 어린이 같은 사람은 뭘까? 어린이 같은 사람.
어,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야.
예. 엄마 봐.
즉, 어린이 같은 사람, 순수하고 착하고 나쁜 마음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거지.
사장님, 사장님.
자, 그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순수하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솔직히 말해서 음, 목요일날에 저기 그 암송학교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일이 있어요. 나쁜 어린이가 있을까 없을까? 없진 않지? 자, 우리 교회에서는 목요일마다 저기서 성경 읽으면 과자를 줘요. 자, 성경 읽고 과자 주고. 한데 그 가운데 가끔 과자를 하나 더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눈에 딱 보이는데 아닌 척하면서 그렇다고 가방 뒤질 수도 없고 말이야. 참 속상해요. 뻔히 이거 내가 속아 넘어가는 거 내가 바보 같기도 하고 내가 보니까 뻔히 다 보이는데 그러면서 나중에 하는 말, 저 과자 하나 더 줘요. 그렇게 몇 개 가져가는 거야? 네 개 가져가는 거네. 다른 사람들 다 두 개씩 가져가기로 다 약속이 돼 있는데 말이야. 자, 어떻게?
그럼 그러면 되죠. 과자를 다 없애버리고 그냥 두 개씩 랜덤으로 주면 되잖아요.
두 개씩 랜덤으로?
그러면 좋겠어? <laughs> 자, 그 잘 지키는 애들이 있어서 참 그런 일이 좀 있어요. 근데 지금 뭐냐? 어린이만 다 들어갈 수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나쁜 마음, 탐욕, 욕심 가지고 있는 어린이도 다 들어가게 돼. 그러면 안 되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한 거야. 어린이 같은 사랑. 즉 뭐냐? 어린이가 갖고 있었던 순수한 마음, 착한 마음을 잘 갖고 있는 사람. 그런 마음을 상태로 어른이 될 때까지 신앙이 잘 성장한 사람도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그래야지 민솔이 엄마 아빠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야지 예은이 엄마 아빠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언젠간 대답할 거야. <laughs> 그래야지 도현이도 들어갈 수 있잖아. 나도 들어가고. 그치? 즉 뭐냐? 우리는 즉 어린 시절에 갖고 있었던 그런 순수한 마음을 가끔은 나이가 들다 보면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어느 정도 좀 어른이 되다 보니 어릴 적에 있었던 순수한 그 모습을 가끔 잃어버리는 내 자신을 볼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다시 한번 그 마음을 되찾으려고 난 노력하는 어른 중에 하나예요. 즉 뭐냐? 여러분들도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마음 그대로 하나씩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성장하면서 잘 갖고 있길 바래요. 그래야지 우리 나중에 하나님 나라, 즉 천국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곳에서 맛있는 과자도 먹지 않을까요? 우리 그런 마음을 끝까지 가지, 갖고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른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자, 퀴즈 들어갑니다. 퀴즈. 하나님 나라는 어떤 사람이 들어갈까요? 자, 이게 객관식이 있을까요? 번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당연히 있죠. 번호 없는 데는 중학생들한테 시키려고. <laughs> 자, 일 번 봅시다.
네.
일 번, 일 번 사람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는가? 자, 너는 못 들어가. 이런 친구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죠. 에이, 욕심쟁이. 자기도 못 들어갔는데 남도 못 들어가게 해요. 정말 못됐죠? 에? 딴 사람은 들어갈 수 있게 좀 놔둬야지 좀. 에이. 자, 이 번. 선물 받은 사람은 들어갈 수 있대.
아닙니다.
예은이는 어떻게 생각해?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러면 선물 못 받은 사람만 들어간다?
아니요.
아니야.
음, 그래요. 자, 우리는 가끔 그런 말 하죠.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우는 사람한테 선물 안 준다잖아. 그런 사람인가? 자, 사 번. 어린이만 들어간다.
오 번이다, 오 번.
오 번.
어린이만 들어간다. 이거 정답이야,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도현아 어떻게 생각해?
오 번.
자, 오 번 어린이와 같은 사랑.
오 번, 오 번. 오 번.
어느 게 정답일까요?
네, 놈
오 번.
예은아, 몇 번이 정답?
오 번이요.
몇 번이 정답?
오 번이요.
그래, 오케이. 마음이 전달됐어요. <laughs> 도현아, 몇 번이 정답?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어린이와 같은 마음 끝까지 유지할 수 있길 바래요.
네.
오케이?
네, 네.
자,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서, 음, 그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저기
용기를 내세요.
놓고 왔어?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세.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기도손. 자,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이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어린이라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린이 같은 사람, 어린이와 같은 마음을 끝까지 간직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제 곧 언젠가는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또 엄마 아빠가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어린이와 같은 그 마음을 끝까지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음.
언제나 함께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네. 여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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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가?